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KBL 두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KBL 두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33승 18패의 서울 SK 대 23승 28패의 전주 KCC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SK는 캐롯전에서 승리하며 6연승과 함께 최근 15경기에서 14승을 챙기는 쾌조의 기세를 이어갔다. 그로 인해 2위인 LG의 반 경기 차까지 따라붙으며 4강 직행도 노리고 있다. 12개의 어시스트를 배달한 김선형이 더블더블로 팀 공격을 이끌었고 워니는 25점을 넣었다. 주축 선수들의 부상 공백에도 오재현과 홍경기, 허일영 등이 충분히 감초 역할을 하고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KCC는 인삼전에서 완패하며 최근 주춤한 모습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복귀가 예상됐던 허웅의 복귀일이 한 경기 더 밀리며 화력에서 리그 1위 팀을 당해낼 수 없었다. 김지완과 전준범이 모처럼 3점슛 4개씩을 성공하긴 했지만 라건아와 탐슨 등 외인 빅 맨 듀오가 23점 합작에 그쳤고 이승현이 부진했다. 그래도 이 경기에는 장기 결장 중이던 허웅이 돌아오기에 반등을 노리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SK의 승리를 본다. 허웅이 복귀하는 원정팀이지만 큰 부상 이후 돌아오는 첫 경기부터 팀이 원하는 경기력을 보이긴 어렵다. 출전 시간도 20분 내외로 조절될 수 있다. 라건아 상대로 강한 자신감을 보이는 워니가 골밑 득점을 만들 수 있고 김선형이 상대 백코트를 공략할 SK가 최근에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다. KCC의 저득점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서울 SK, 승, 핸디캡, 서울 SK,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32승 19패의 울산 모비스 대 36승 15패의 안양 KGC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모비스는 삼성을 완파하고 아직 정규리그 2위를 포기하지 않았음을 보여줬다. 프림이 11분 출전 동안 파울아웃 당했지만 녹스가 11리바운드 포함 더블더블을 기록했고 신민석도 커리어 하이급인 11개의 리바운드를 잡아내며 제공권 장악에 앞장섰다. 그러나 그 경기에서 최근 폭발적인 기세를 보여주던 아바리엔토스가 다쳤기에 이 경기 출전이 쉽지 않다. 김동준과 김태환 등의 출전 시간이 길어질 것으로 보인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인삼은 KCC를 대파하며 정규 시즌 우승에 한 발 더 다가갔다. 데릴 멀로가 최근 부상으로 결장 중이기에 풀타임 가깝게 뛰는 스펠맨의 부담은 있지만 국내 선수들의 활약이 꾸준하다. 변준형의 페이스가 다소 떨어지긴 했지만 박지훈이 잘해주는 데다 양희종과 문성곤 등 리그 최고 수비수들의 상대 압박도 여전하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인삼의 승리를 본다. 이우석과 함지훈, 장재석의 결장에도 모비스는 꾸준히 승수를 추가하며 2위에 대한 열망을 드러내고 있다. 부상과 컨디션 저하 등으로 고전했던 최진수가 잘해주고 있고 프림의 존재감도 있다. 그러나 오세근과 문성곤, 양희종 등 리바운드 가담에 빼어난 인삼 상대로는 골밑에서 쉽게 우위를 가져갈 수 없다. 스펠맨이 다득점을 올릴 수 있고 박지훈의 리딩이 안정적으로 있을 인삼이 승리할 것이다. 모비스가 최근 템포 푸시를 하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안양 KGC, 승, 핸디캡, 안양 KGC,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V리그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V리그 총 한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22승 14패의 현대캐피탈 대 17승 19패의 한국전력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현캐는 정규 시즌 마지막에 1위에도 오르는 등 우승의 기회가 있었지만 대한항공을 넘진 못했다. 그리고 한전을 상대로 한 경기에서 팀의 주장이자 주전 아웃사이드 히터인 전광인이 부상을 당하며 이번 플레이오프 출전이 어렵다. 김선호와 홍동선 등이 오레올과 함께 전광인의 공백을 메워야 하는데 주장의 빈자리가 작지 않아 보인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한전은 세트 후반마다 폭발하며 52%의 성공률로 27득점을 기록한 타이스를 앞세워 우리카드를 제압했다. 그로 인해 지난 시즌에 이어 다시 한번 준플레이오프를 넘어 플레이오프에 진출했다. 서브 득점에서 상대에 뒤졌음에도 리시브 효율과 수비가 좋았기에 경기를 안정적으로 풀어갈 수 있었고 하승우도 안정적인 볼배급을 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현캐의 승리를 본다. 비록 전광인이 빠지긴 하지만 오레올과 허수봉 등 공격적으로 주장의 빈자리를 채워줄 선수들은 충분하다. 또 30대 후반에 들어선 오레올이 정규 시즌 이후 푹 쉬며 체력적으로 좋은 상태를 만들었을 것이기에 타이스와의 에이스 대결에서 밀릴 이유가 없다. 천안 팬들의 열광적인 응원도 등에 업을 현캐가 홈에서 1차전을 가져갈 것이다. 타이스와 서재덕을 내세울 한전이 쉽사리 물러서지 않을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현대캐피탈, 승, 핸디캡, 한국전력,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